본 방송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 과학화한 사보침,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
산업 다큐멘터리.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백오십 퍼센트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맹물 에너지 박사.
출연 목관호, 양지훈, 김영훈, 유만준, 아내 송도영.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회음, 항문, 내경뜸. 목관호 저, 새눈출판사, 이천이십 년 개정 육 판. 제일 장, 왜 회음뜸만으로도 전신에 뜸 뜨는 효과가 있는가? 네 번째, 회음뜸의 위력. 이십구 페이지.
회음뜸은 참으로 놀라운 세계이다. 사람들이 몰라서 회음뜸을 이용치 않는 것이지 알기만 하면 보물 발견한 듯 달려드는 것이 회음뜸이다. 평생을 살면서 몸이 병들고 힘들어질 때 병원만이 능사가 아니면 병원 치료 경험이 있는 사람은 경험한 바일 것이다. 점점 나이는 쌓여지고 죽을 때는 기어코 각종 고역을 치르고야 죽어지는 게 생명인데 이 같은 몸으로 힘들어질 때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이 회음뜸이다. 필자는 세상에 회음뜸법을 알리고 전해주고자 이 글을 쓴다.
누군가에 의해 심오한 의술적 원리도 모르고 흉내낸 가짜가 아닌 진정한 회음뜸은 내 이후의 세대 또 이후의 세대에서도 똑같은 순수한 믿음에 사람을 살리는 동양의료요법으로 확고한 자리를 굳힐 것이다. 그리고 항생제가 발견된 이후 육십여 년이 지난 오늘의 암울한 현실처럼 적어도 유전자 과학의 실효성이 유전공학의 설렘이었다고 깨달을 때 결국 옛 조상님의 고향집 같은 뜸의학으로 돌아와 생명공학의 의학적 종착역은 회음뜸 의학에서 귀결될 것이다. 왜 그런지 그 이유에 대하여 본 책자를 통해 공부해 보시기 바란다. 쑥에 불을 붙여서 정확한 뜸자리를 찾아 맨살 이곳저곳에 뜸을 함으로 쑥이 타는 냄새, 방안 가득한 연기, 피부화상을 감수하면서 하는 뜸과 비교해 평상시 옷을 입은 상태로 쑥뜸기에 편히 앉아 티비를 보면서 항문혈과 회음혈 그리고 여성에게는 하단전에 속하는 자궁, 남성의 전립선에 뜸을 할 수 있다면 정말로 꿈만 같은 얘기다. 이 말은 경험치 못하고는 회음뜸의 위력을 짐작키 어렵다는 뜻이다. 편리성과 안전성이 보장된 쑥뜸법. 더구나 오랜 세월 동안 단 한 군데 뜸만으로 전신에 동시 뜸 뜨는 것과 같은 뜸 방법은 쑥뜸 하는 분들의 절대 희망이었고 쑥뜸 좋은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나 뜸뜨기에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다. 대전시 유성구 한빛 아파트에 사시는 최병희 여사에게서 전화가 왔다. 최 여사는 백승뜸을 시작한 후 두어 번 필자와 통화한 것으로 기억되는데 이제는 스스로 백승뜸의 전도자가 되겠노라고 다짐하시는 내용이었다. 생불뜸을 알기 이전에는 장기간 투병으로 병세가 깊어져 기어 다니다시피 했는데 이제는 활동하는데 전혀 불편 없다 하시며 그러한 투병 생활을 십 년 가까이 했으니 그동안의 생활을 상상해 보시라는 얘기다. 투병 생활을 할 때 무슨 방법인들 안 했겠느냐며 지금은 마치 뜸이 신처럼 보인다는 과하신 표현까지 했다. 최 여사의 신처럼 보인다는 표현은 너무 좋아서 그렇듯 표현한 것이라 필자도 생각되니 독자제형께서도 이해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와 유사한 사례는 수도 없이 많다. 회음뜸은 좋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최병희 여사처럼 똑같은 뜸의 혜택을 원하는 것처럼 볼 수는 없다. 왜냐하면 뜸은 자신이 스스로 함으로 규칙적으로 하는 개인별 열성도가 다르기 때문이다. 뜸을 하는 요령을 모르면 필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란다. 이래이다. 어느 날 소문과 친구의 추천을 받아 경찰관이란 오십 대 여성분이 중학생 딸과 고등학생 아들을 대동하고 필자를 방문하였다. 여성 경찰관은 본래 잘생긴 얼굴인데 에어컨 바람을 쏘이면 바로 온몸이 쪼그라들며 고통을 느끼는 전형적인 냉증 환자였다. 필자가 직접 보니 대장이 매우 차가웠고 위장은 위무력증이 와 있는 상태였다. 원래 이런 질병들은 고치기 힘든 고질적인 질환들이다.
피부는 매우 지쳐 있었다. 예쁘장한 딸은 심한 생리통 환자였고 아들은 손에 힘을 줄 수 없는 견정혈이 부실한 환자였다. 어머니 경찰관은 필자에게 본인과 자녀들의 치료에 관한 질문을 하였고 뜸을 하는 답변들을 꼼꼼히 메모하였다. 그렇게 하여 필자가 추천한 백승뜸을 장만하였고 집에서 자가치료를 시작하였다. 이 개월쯤 지난 어느 날 전화가 왔다. 여성 경찰관은 온몸의 냉기가 풍선에 공기 빠지듯 가슴과 발바닥을 통해 빠져나갔고 지금은 냉기가 약간만 있는 상태이며 다른 생리통이 사라진 상태라 했으며 아들은 팔의 움직임이 정상화되었다 하였다. 어머니 경찰관은 지금은 차가웠던 배가 따뜻해졌고 위장도 거의 정상이 됐으며 피부가 현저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얼굴이 열심히 예뻐지는 중이라고 감사함을 여러 번 강조하였다. 이렇게 자가 치료한 결과는 필자가 제시한 뜸하는 요령을 그대로 실행한 결과이다. 만약에 위 어머니의 치료가 지연되었다면 질병은 순서대로 발전하여 위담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크다. 위장이 차가워지면 위담에 걸리며 이는 심하면 위장을 빨래를 쥐어짜는 듯한 통증을 가져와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데 치료비 또한 한없이 들어가게 하는 고치기 힘든 몹쓸 병이다. 그러나 백승뜸만 있으면 그렇게 어려운 병도 아니다. 이렇게 뜸으로 구해진 결과는 바로 백승뜸으로 하는 회음, 항문, 내경뜸의 본질이다. 현대에 우리가 이해하는 한의학 본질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 그중 하나의 예를 들면 고대에 만들어진 인체 경락도에 전기의 파장을 달리한 저주파 등을 쏘이면 경락도를 응용했으니 그것이 한의학인가? 깊이 되새길 문제이다. 그동안 우리는 어떤 한의학 응용 기술을 내세워 세계화하였으며 한의학 치료 발전에 기여하였을까 궁금한 바 매우 크다. 미국 등지에서는 우리의 한의학을 수입하여 바이오 기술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아직 공식화되어 있지 않은 대체의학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 지구촌 시대에 우리 것에 의한 우리만의 과학화한 한의학 연구로 이루어야 할 대과제가 우리에게 펼쳐져 있다. 한의학은 대우주에 순행하는 순리의 큰 힘으로 그 모습을 나타내며 자연이 아닌 그 무엇과도 타협할 줄도 모르는 고집센 그리고 우직할 정도로 원천적 치료를 원칙으로 하는 이론이 아닌 살아있는 학문이다. 그리고 한의학 대단원의 핵심 의술이 뜸의학이다. 한의학의 대표가 되는 대단원인 뜸 의술이 어찌 국부적인 서양 의술에 비할 수 있을까? 필자는 서양의 첨단 의술이 아무리 발전하여도 치료 효과와 그 범주에서 뜸 의술을 따라올 수 없다고 그동안의 감동적인 임상적 경험을 의지하여 감히 단언한다. 지금 세계 각국에 수출된 필자의 뜸의료기가 사용자의 치료 효과로 뜸 의술의 공을 증명하고 있다. 뜸 의술은 백인, 흑인, 다른 이방인을 가리지 않는다.
현대의 과학은 모든 물질을 작게, 더욱더 작게 쪼개서 분석하여 오늘날 분자 생물학과 첨단 기술의 핵심으로 등장했다. 과학이란 어떤 문제의 대단원에서 한쪽 부분에 대한 학술적 규명으로 자칫 과학의 맹신은 아직도 모르는 전체에 대한 우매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과학은 미신이라고 견주어 볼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현대과학은 실증할 능력이 없는 부분에 대하여서도 실증되지 않은 모든 것을 부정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과학만의 지나친 맹신은 우리의 눈과 귀를 멀게 하고 마음의 눈을 어둡게 할 수도 있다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러나 과학이 아무리 발전하여도 인체 생리대사 생명의 순환작용을 작게 쪼개서 그 비밀을 들여다 볼 수는 없다. 인체는 육신과 기, 오늘날 언어로 표현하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복합체인 인체의 전체성, 즉 전일성의 이해 없이는 첨단 과학 디엔에이 기술이라 해도 생명 신비규명의 한계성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아, 뜸의학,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뜸의술 단방요법만으로 삼백여 질병의 치료와 예방을 겸할 수 있다고 천구백구십팔 년 공식 발표하였고 각국 회원국들의 의술의 한 분야로 적극 권장했으나 뜸의학의 종주국과도 같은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는 획기적인 전통의술, 뜸의술이 이상 표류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다. 뜸의술의 대국민 홍보 부족과 직접적으로 국민의술의 질적 향상에 어떤 기여를 하는지에 관한 무지와 무관심, 그리고 서양의술의 치료적 보물단지가 무조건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가 뜸을 등한시한 원인이 아닌가 싶다. 뜸의술은 화학약품처럼 습관성, 부작용 등이 전혀 없다. 그러면서 화학약품으로 치료되지 않는 질병의 범주에서 그 약리적 작용이 확실히 나타난다. 예를 들면 천식에 대한 서양의술의 원인적 치료법은 세계적으로 없다. 그러나 회음뜸만으로 천식의 원인적 치료가 이루어진다. 그리고 반복된 횟수의 통계적 임상경험은 없었으나 혈액암인 백혈병의 회음뜸으로 항암제 이상 가는 약리적 작용을 경험한 바도 있다. 그 밖에는 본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란다. 뜸이 이러할진대 누군가는 꼭 회음뜸 의술에 깊이 연구하여야 하는데 나 하나의 희생이 더 많은 득이 된다면 못할 바 없었다. 필자는 미래의학의 주인공이 될 뜸 의술이 국민 대중에 가까이 접할 수 있도록 회음뜸기를 오랜 세월을 두고 연구하여 완성하였다. 본저술은 대자연이 인간에 미치는 영향처럼 생불로 하는 회음뜸이 대자연 순리의 큰 힘으로 인체에 미치는 약 삼십 년간의 다양한 치료적 작용의 지식을 후학들을 위해 집결하였으며 이를 토대로 더 진보된 복합 의료 발전으로 후학들에 의해 기여되기를 바란다. 보통 사람들은 쑥뜸으로 효과를 보고도 뜸의 어떤 작용으로 혜택을 보았는지 잘 모르는 것 같다. 그러면 뜸이 어떻게 질병 부위에서 약리적 작용을 하는지에 대하여 동의학과 현대 과학적 내용을 혼용하여 개괄적으로 살펴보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